오늘 할 거는 댓글들이 좀 달렸는데 제가 매번 이거를 다 확인하고 그 답글을 다는 수가 없어서 그래서 좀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하나씩 읽어보고 좀 도움이 되는 이야기들이 있으면 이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뭐 30대 초반 비전공자 IT 학원 다녔고 회사가 책을 보면서 공부하는 것도 안 된다. 사람한테 배워야 한다. 식. 그것도 모르냐. 군대보다 힘들 정도다. 좀 되게 안타까운 상황인 것 같네요. 일단은 이렇게 비아냥되는 곳은 당연히 좋은 곳은 아닙니다. 그리고 뭐 책을 그러니까 이렇게 뭔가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있어서 그분이 이제 선임으로 있으면 굉장히 피곤해지는 것 같고 일도 하기 싫어질 것 같고 이 개발이라는 직군에 대한 회의도 굉장히 많이 올 것 같은데 모든 회사가 이렇지는 않습니다. 사실 더 좋은 회사를 가게 되면 공부하라고 더 권장하기도 하고 뭐 책뿐만 아니라 강의도 있고 뭐 인터넷도 강의도 있고 책도 있고 뭐 사람한테 배우는 것도 있고 아니 뭐 자기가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기술적인 이슈들을 스스로 파보는 것도 있고 그런 식으로 굉장히 공부하는 거를 권장하는 회사들도 있고 그게 회사의 어떤 경쟁력이 된다라고 믿고 있는 회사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회사를 목표로 두고 이런 곳은 조금 빨리 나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유는 뭐 돈도 돈이지만 사실 이렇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그리고 이 개발에 관해서 안 좋은 인식을 본인이 갖게 되면 1년, 2년 이렇게 3년, 4년 지속하기가 굉장히 힘들 것 같고 아무튼 스트레스가 굉장히 심한 상황인 것 같고 취업하기도 힘들다고 하시는데 맞습니다. 이 본인이 답을 알고 계시는 것 같은데 주경야독이 정답이고 이런 거 그냥 다 무시하면 돼요. 선임들이 뭐 책도 도움이 안 되고 강의도 도움 안 되고 도움이 왜 안 됩니까? 그 업계에서 나름대로 인정을 받은 분들이 강의를 찍은 거고 실무에서 필요한 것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도움이 100%, 200% 도움은 안 될지언정 어쨌든 그런 훌륭한 노하우 같은 걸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인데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요분은 일단은 답은 최대한 빨리 다른 회사를 알아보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책 도움 됩니다. 강의도 도움 되고 회사에서 뭐라고 하면 이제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그냥 흘려버리면 될 것 같고 그런 사람들은 무시하면 되고 그 회사를 나오게 돼서 두 번 다시 안 보면 됩니다. 더 좋은 곳으로 준비해서 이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이분도 저랑 비슷한 시기에 시작을 했고 1년째가 됐고 이제 연봉 협상이라고 하는데 12시 1시까지 이거에 대한 그 야근 수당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지금 과정상 네, 이렇게 좀 무리하게 이 진행하는 거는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매일 에러가 들어오는 거가 머리가 팽팽 돌아갑니다 했는데 이건 아마 이제 본인이 코드를 짰기 때문에 어느 클래스에서 어떤 예외가 발생했는지를 짐작할 수 있고, 그러다 보면 디버깅이 빨라서 뭐 이제 뭔가 팽팽 돌아가는 느낌인 것 같은데, 이게 다른 사람이 이 작성자님이 작성한 코드를 보고도 이렇게 빨리빨리 돌아갈 수 있다면 정말 베스트인데, 그렇지 않다면 이제 그거에 대한 고민도 한번 해보셔야 되는 게, 내가 짰기 때문에 내가 어디에서 뭔가 이슈가 있고 그걸 디버깅하는데 빠르다는 자랑은 아닌 것 같고, 이제 다른 사람이 내 코드를 보고 그거를 빨리 디버깅을 할 수 있다 하는 거는 정말 고민을 많이 했다라는 증거인 것 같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그쵸. 연봉 협상을 하면 보통 이제 회사 사측 같은 경우에는 더 깎으려고 하고, 그러니까 본인이 아무리 잘한 거라도 그에 상응하는 대우를 안 해주려고 하는 게 이제 사측 입장이고, 이제 반면에 본인이 한 것보다 더 뻥튀기 해서 조금 더 높은 연봉 협상을 원하는 거는 이제 그 일반 직장인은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 같은 직장에서 연봉이 아마 연봉 인상률이 뭐 5%, 7% 많으면 뭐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기본이 한 4%, 5%고, 근데 이제 만약에 경력이 많이 없고 자기가 이렇게 좀 성장하는 그런 레벨이라면 다른 회사로 이직하는 것도 연봉을 조금 더 많이 뻥튀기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국비 지원. 저는 이제 국비 지원을 안 해봤는데 이게 뭐 보통 6개월 정도 하는 것 같고, 글쎄요. 요즘은 잘 국비 지원보다는 사실 일반 사설 업체, 뭐 어디를 홍보하는 건 아닌데, 저도 어디를 다녀본 것도 아닌데, 그런 사설 업체 가서 오프라인으로 코드를 자기가 짠 거를 리뷰도 받아보고, 그리고 그런 현업에 있는 사람들한테 멘토로 해가지고 뭔가 질문도 받고 질문도 하고 그런 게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요런 국비 지원 같은 경우에는 약간 획일화된 그 과정에서 딱 그것만 만들어내는 것 같아서 뭔가 유연하지 않은 것 같고, 이걸 한다고 해서 바로 뭐 좋은 기업의 취업으로 연계되는 것도 그것도 아닌 것 같고, 네. 요거에 대한 거는 약간 물음표가 있습니다. 네, 아, 목소리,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저는 첫 업체는 SI는 아니었고 완전 그 신생 스타트업이었고, 사실 완전 경험이 없거나, 저도 원래는 이제 다른 업계에 있다가 이제 이쪽으로 들어왔는데, 당연히 신입이고 경력도 없고 개발 경험도 없고 개발이 뭔지도 잘 몰랐고 그랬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일을 하면서 배우자라는 마인드가 있었고, SI는 아니었고 스타트업으로 들어가서 나름대로 이제 그 회사에 들어가서 그 1년 안에 어떤 목표를 잡아놓고 그 목표를 달성해야겠다. 이제 그런 식으로 조금 몇 군데를 점프를 했던 것 같아요. 뭐 처음 SI, 그러니까 처음 어디를 스타트로 끊느냐도 물론 중요한데, 만약에 여의치 않으면 SI든 스타트업이든 뭐 대기업이든 어디든지 들어가서 배우겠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어떻게 일하는지를 알겠다. SI 들어가도 사실 배울 수 있는 건 배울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스타트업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 뭐 대기업에 들어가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 각자 들어가서 고이지 않고 각자 들어가서 여기서만 할 수 있는, 여기서만 배울 수 있는 것들을 배워서 더 나와서 자기가 하고 싶은 걸 나중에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네, 아, 이런 거 좋은 것 같습니다. 제 아시는 분도 자식들 다 코딩 본인이 직접 가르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프리랜서, 그러니까 직장을 다니면서 프리랜서로 개발을 또 해서 추가적으로 수입을 한 뭐 5천 이상씩 더 버는 분도 제 주변에 있습니다. 좋은 것 같습니다.
요거를 한번 읽어볼게요. 질문이 있습니다. 1년 일했고 자신감도 없고 뭘 할 줄 아는지 정의가 안 섭니다. C를 다루고 있고 아니면 이직을 할 때마다 다른 언어가 달랐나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저는 자바를 다뤘고 자바 Spring Framework를 썼고 하나의 언어를 꾸준하게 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마 자바를 개발하시는 분들은 Effective Java라는 책을 봤을 텐데 그 Effective Java를 처음 봤을 때는 100% 이해했냐? 그렇지 못했고 지금 봐도 두 번, 세 번 봐도 다 이해하냐라고 물어본다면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하나의 그 언어가 원래 탄생했고 그 언어를 만들었을 때 그 당시 상황이랑 그리고 환경이 바뀌면서 자바 8이 들어오면서 뭐 함수형 프로그래밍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매번 추가가 되면서 좀 고도화된 부분도 있고 뭔가 바뀐 부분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끊임없이 더 계속 스터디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언어를 할 줄 안다. 언어를 할 줄 안다. 그러니까 뭐 더하기 빼기나 아니면 뭐 if문이나 뭐 for문이나 이런 건 할 수 있겠죠. 만약에 자기가 할 줄 안다라는 정의를 그 정도까지만 생각을 해놨다면 그거는 뭐 할 수 있는 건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언어에 대한 정말 깊은 이해까지가 자기가 목표라면 겸손함을 갖고 그 언어를 계속 조금 더 심화 과정을 경험해보고 공부해보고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저도 비슷했던 것 같은데 저도 자신감도 없고 뭐 이랬던 것 같아요. 사실 이게 개발 직군이라는 게 공부해야 될 게 굉장히 많고 공부해야 될 범위가 엄청 많기 때문에 뭘 하나 하더라도 티도 안 나고 내가 이걸 한다고 하더라도 정말 이 지식을 100% 이해했냐라고 물어본다면 또 그것도 아닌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 1년 뭐 6개월 이런 식으로 해서 끝낸다라는 개념이 없고 더 많이 경험해보고 더 많이 경험해보고 더 많이 생각해보고 더 많이 그 현업에서 다루게 된다면 조금 더 익숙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하나씩 완성해놓고 끝냈다, 끝냈다, 끝냈다 이게 아니라 익숙해진다. 그렇기 때문에 이럴 수 있어요. 뭐 자신감도 없을 수 있고 뭘 할 줄 아는 게 정확히 정의가 안 설 수도 있고 저도 그랬고 그러니까 이 과정에 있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꾸준하게 조금 더 시간을 들여서 노력을 하시다 보면은 익숙해지는 그런 시간들이 오게 될 것 같고, 그러다 보면은 조금 더 자연스러워지겠죠. 네. 아니요. 저는 반도체 장비 쪽에서 예전에 일했었고, embedded 개발 쪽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반도체랑 연관된 개발이 아니고, 반도체는 반도체였고, 개발은 웹 쪽, 웹 서비스, 네, 이쪽 서버 개발 쪽으로 갔습니다. 고졸인데 개발자 시작해도 될까요? 근데 저도 같은 의견이에요. 학력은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심지어 대학교를 나와도 전공자가 아닌 사람들도 주변에 진짜 많고, 전공자여도 잘 못하는 사람 많고, 전공자 아니어도 잘하는 사람 많고 그렇습니다. 이런 거에 이제 얽매일 필요는 없고, 자기가 뭐가 부족한지를 스스로 알고 뭐를 목표로 놓고 그 사이의 간극을 메꾸기 위해서 자기가 어떤 행동을 할지 스스로 결정하고 스스로 행동하다 보면은 이거에 대한 한계보다 이게 되겠죠? 저 응원하겠습니다. 네. 뭐 다 비슷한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통 개발자는 이제 한 군데에서 다른 곳으로 이제 이직을 할 때는 현재가 힘든 상황도 있지만 현재에서 뭔가 해볼 건 다 해봤고 이제 더 새로운 것들을 해보고 싶은 그런 호기심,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새로운 쪽으로 많이 도전을 하는 것 같고, 그리고 그렇게 돼야지만 면접 자리에서도 이제 좀 할 수 있는 이야기가 생기는 건데, 예를 들면은 지금 회사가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서 이직을 준비하고 있어요 라고 면접에서 대답을 해버리면, 아, 이 사람은 우리 회사에 와서도 힘들면 그만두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회사를 이직하는 이유가 분명해야 되는데, 뭐 차라리 돈이면 돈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그게 아니라면 지금 힘들어서 그만두는 것보다 여기서는 이런 걸 해봤고 이거를 기반으로 다음에 더 새로운 것들을 도전해보고 싶다, 이런 쪽으로 해야지 회사 입장에서도 아, 이 친구가 뭔가 도전의식도 있고 좋은 것 같다, 이렇게 뽑아주는 것 같습니다. 네, 응원합니다. 네.
국비를 듣고 했고, 어휴, 훌륭하시네요. 네. 그리고 댓글로 정보처리 산업기사. 네. 일단 필수는 아닙니다. 필수 아니고 저도 없습니다. 없고 이거를 공부하면은 뭐 도움은 되는데 취업하기 위해서 이걸 따는 거는 저는 아니라고 보고 오히려 취업할 때 필요한 거는 이런 자격증보다는 본인의 토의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고 거기서 여러 가지를 시도해보고 어떤 상황에서 문제점들을 발견하고 더 좋은 쪽으로 설계를 했다, 변경을 했다, 뭐 코드 refactoring을 했다, 어떤 식으로 진행을 했다. 그 경험이 훨씬 중요합니다. 안 따도 됩니다, 이건. 21살이고 자퇴를 했고 뭐 일단 뭐 나이가 이거는 너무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21살이면은 정말 젊고 저는 30살 넘어서 시작한 거기 때문에 초조하기도 했고 그랬는데 지금 이 정도면은 뭐든 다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학원도 좋고 인터넷 강의 같은 거 들으면서 회사의 어떤 오퍼 같은 것도 지원을 해보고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좀 차분히 진득하니 좀 공부를 꾸준하게 이어가 보면서 프로젝트를 만들면서 지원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맞아요. 이게 30대 시작을 하면 힘든 게 막막해요. 그러니까 누가 이걸 보장해 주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뭐 A라는 강의를 다 듣게 되면 어딘가를 취업이 된다, 이런 보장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어떤 목표를 세워놓고 그거에 맞춰서 자기가 자기 자신을 믿으면서 그걸 가야 되는데 30대는 사실 적지 않은 나이, 물론 이제 40대가 보면 굉장히 적은 나이긴 하지만 새로운 도전을 하기에는 또 힘든 상황일 수도 있고, 그리고 이게 주변에 친구들이나 이런 게 같이 하는 어떤 크루 같은 게 있으면 좋은데 그게 아니라 혼자 하게 되면 꾸준하게 이어가기 힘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저 같은 경우도 있고 이런 분들도 있으니까 힘내셔서 꼭 현업에서 이런 분들 뵙길 바랄게요. 네. 네. 왜 안 될까요? 할 수 있습니다. 네. 코딩으로.
네, 저는 여기서 이렇게 점핑을 했고요. 네, 이렇게 했습니다. 네. 이것도 있고 제 주변에는 뭐 한 요 정도 한 3천 후반이나 여기서 한 8천까지 가는 경우도 봤어요. 물론 특이한 케이스긴 하지만 가능합니다. 네. 뭐 이거는 신뢰가 가지 않는다면 제가 말을 잘 못했거나 아니면 구체적으로 뭔가를 제시하지 않았던 것도 있고, 근데 이거 뭐 맞습니다. 자랑하는 거 절대 아니고, 글쎄요. 네, 저 자랑 아닙니다. 네. 의기소침해지실 필요 없고, 저도 이 정도 처음에 2,500만 원 정도 받고 일하다가 이렇게 된 겁니다. 네. 맞습니다. 이 커피는 사실 몸에 굉장히 안 좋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즘에는 커피 마시고 있습니다. <laughs> 네. 끊으면 근데 확실히 머리 아픈 거라든지 두통, 그 다음에 뭐 정신 같은 것도 되게 명료해지고 약간 감정 기복이 있었는데 커피 끊으면 확실히 감정 기복 이런 거 없어지고 우울증 같은 것도 좀 사라지는 것 같고 진짜 좋은데 개발자랑 커피랑은 사실 연관관계가 있어서 완전 끊기 진짜 어려운 것 같습니다. 대단하신 거예요. 저는 선생님은 아니고요. <laughs> 저는 백엔드 개발하고 있고요. 웹 쪽 개발하고 있습니다. 개발자로서 빨리 월급을 받아보고 싶고, 네. 직장 생활하면서 면접 보러 갈 시간이 있나요? 만들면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직장 생활도 잘해야 되고, 면접을 보러 간다라는 거는 이력서라든지 그리고 면접에 대한 질문 그런 것들이 항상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직장 생활을 하면서 그런 것들을 따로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은 거의 없고 주말 정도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평상시에 분기별로 뭐 한 뭐 4분기로 나누고 분기별로 내가 어떤 것들을 했고 그렇게 이력서 커리어 관리를 좀 하고 그리고 면접 질문들 이런 것들을 다 모아놓고 그것들을 틈나는 대로 좀 보면서 그리고 자기가 연차가 쌓이게 되면 면접을 보러 갈 수도 있지만 그 회사에서 연차가 있으면 면접관으로 참석할 수가 있는데 그때 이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어떤 것들을 질문할 것인지 그리고 그 상황에서 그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대답하는 건지 그런 것들도 좋은 경험이 되니까 평상시에 준비하자. 네. 네, 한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고 뭐 더 궁금한 거나 이런 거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나중에 그 댓글을 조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